안녕하세요. 스물일곱 살이라는 나이에 일을 하면서 돈을 벌 수 있는 그 자체가 감사한데 저는 성인 에이디에이치디와 지능 문제를 앓고 있습니다.
에이디에이치디.
정상인보다 많이 부족함을 겪어왔고 정신건강의학과의 공식 진단도 받았는데 예를 들면 사고력, 지각력, 학습 능력이 좀 떨어지고 초등학생도 할 수 있는 분해 조립 같은 거를 좀 한 두세 배 정도 걸리는, 그러니까 한마디로 조금 뭐 복잡하거나 좀 뭔가 좀 그 계산을 해야 된다거나 이런 것들은 현실적으로 좀 어려운 그런 문제다.
음. 네. 네. 이게 저도 찾아보니까 왜 그 에이디에이치디를 겪으시는 분들 아이들이나 뭐 마찬가지이긴 한데 집중력이 떨어진다고 하잖아요.
음.
그러니까 그 지능의 문제도 뭐 여러 가지 이견이 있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지능이 낮게 나오는 것 자체가 정말로 지능이 낮아서가 아니라 지능 검사를 할 때 거기에 집중을 못해서 네, 가장 큰 문제는 그래서 어쨌든지 간에 일반인들보다 약간 복잡한 것들은 학습을 하려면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리고 어, 그런 어려움을 겪는다고 하더라고요.
음. 아, 문제를 못 푸니까. 음. 네. 음. 그냥 뭔가 뭐 겉으로 보기에는 뭐 차이가 없고, 그다음에 이제 어떤 뭐 단순한 것들은 뭐 크게 달라질 게 없지만 이제 복잡한 것들, 뭐 이런 공간 같은 것들, 이런 것들에서 좀 어려움을 느끼시는 분인 것 같습니다.
전혀, 예. 네. 네.
이러한 저도 삼십 대가 지나면 제가 살고 있는 대구에 집도 사고 연애도 못하고 있지만 사랑하는 사람과 이제 나중에 결혼도 해서 긍정적인 미래로 좀 가고 싶다는 생각이 드는데, 아, 정상적인 분들은 할 수 있는데 안 하는 경우가 많지만 저는 그거를 하기가 좀 어렵고 이런 상황에서 어, 나이는 좀 하나씩 뭐 들어가니까 이제 어떻게 이제 살아야 될지 이런 거에 고민이 되셔가지고 현재 상황이 어떤지 한번 점검차 신청을 하게 되셨다고 합니다.
음.
돈을 못 모으는 이유는 뭘까? 아니, 돈을 충분히 잘 모으고 계시긴 한데 아끼고 절약하는 것 자체는 향후 더 필요할 수도 있고 그렇게 힘들지는 않습니다.
네.
그러니까 뭔가 이렇게 습관이 되게 저축하는 습관이 잘 이제 갖춰진 분이신 것 같아요.
네.
수천만 원의 자산을 축적하는 것에 있어서 자기개발과 발전 공부는 필수임에도 아, 뭔가 내가 이제 공부하는 게 좀 잘 안 된다고 생각을 하시다 보니까 특히 이제 재테크면 뭔가 좀 공부라는 게 좀 필수적인데.
음. 네. 하, 요즘엔 점점 더 복잡해져 가고 있잖아요.
음.
금융상품도 그렇고 뭔가 이제 하려면은 이분이 이제 전화 통화를 했을 때 어려움을 느끼는 게 이율 계산?
네. 아.
아, 이런 걸로 우리 흔히 레버리지 일으켜가지고, 예, 그런 게 이제 좀 이해가 잘 안 되고 어렵다고 하시더라고요.
아, 그런 건 어렵죠.
그래서 공부는 열심히 하고 있는데 남들보다 더 잘 모을 자신은 있으나 그걸 가지고 이제 공부를 통해서 어떻게 재테크를 하는 것 자체가 조금 걱정이다 이런 쪽에 근심이 많으신 것 같아요.
음. 네. 음. 네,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해야 될지는 이제 조금 이따 한번 얘기를 해보고요.
네.
그래서 포기할 수 없는 소비는 이제 헬스장인데, 헬스장에서 뭐 권투나 격투기 체육관 같은 걸 하고 싶은데 헬스장이 한 오만 원 정도가 든다.
네. 네.
네, 이제 조금 더 많이 들어서 뭐 그게 고민은 된다.
할까 말까. 어.
근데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한 저축을 한 팔십 퍼센트 정도 하시면은 나머지로 뭘 하셔도 된다. <laughs> 나머지로는 뭘 하셔도 마음대로 쓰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네.
네, 저축을 이백만 원 하시는데 적금 다섯 개를 드세요.
네.
아,
이십만 원짜리, 삼십만 원짜리, 오십만 원짜리 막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분산해서 총 다섯 개, 백구십 갖고 있고.
네. 어. 네, 그러면 되게 잘 하고 계신 구조 아닌가요, 지금?
그럼요. 지금 어, 이, 이 상황에서 적금, 심지어 저 적금 만기가 내년 칠월 말에 전부 다 만기가 된대요.
네.
그러니까 지금 보면은 이 삼, 사 개월 정도 유지는 하신 거니까, 음, 그래서 이게 뭐 안 깨지고 이렇게 유지되고 있다는 거는 무리한 저축도 아니고, 어, 거기에 뭐 청약도 십만 원씩 넣고 계시고.
음. 네. 청약 십만 원 이제 잘 넣고 계신 거고, 네, 지출 오십만 원인데 식비가 십만 원.
네. 회사 식당에서 밥 먹고, 그리고 운동하면서 닭가슴살 먹고.
어, 아, 운동을 되게 열심히 하시는군요.
네. 그 정도로 이제 십만 원으로 끝내는.
음.
훌륭하죠, 이것도.
회사에서 밥도 주고 뭐 그러는가 보죠.
네.
부모님한테 삼십만 원 주는 거는 뭐 약간 주거비 개념으로.
네. 하숙비 뭐 이 정도 나도 돈도 버니까.
음. 음, 어, 그러면은 요거 빼면 지금 이십만 원으로, 이십만 원으로 사신다는 건데 이러면 뭐 옷이나 이런 것도 거의 안 사시는 거고, 아, 그러면 완전히 그냥 진짜 철저하게 일하시고 집에 오셔가지고 이제 운동할 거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저축하는 이런 삶을 살고 계시네요.
네. 없어요. 그러니까 거의 안 사신대요. 네. 네. 술, 술, 담배도 아예 안 하신다고 하시거든요. 그 에이디에이치디인 분들이 이 어려움을 겪는 게 재테크, 돈 관리 부분에서 되게 어려움을 겪는데요.
음, 아, 그럴 수 있겠네요.
그게 통제가 안 돼서 자기 절제가 잘 안 되다 보니까 갑자기 충동적인 소비나 과잉 소비가 확 일어나는 경우들이 많고, 그다음에 평상시에 음주라든가 뭐 흡연 이거를 이제 절제나 자제를 못 해가지고 또 유흥비도 그래서 많이 쓰시는 분들이 더러 있다.
아, 음, 음, 네,
그래서 성인이 됐을 때 그런 게 가장 어려움을 겪는다라고 하는데, 이분은 아예 그거에 흥미 자체가 없으시니까 굉장히 이제 다행스러운 거죠, 어떻게 보면.
음. 네. 아직 나이가 어리시다 보니까 한 스물일곱이시면 뭐 일하신 지 그렇게 오래 안 되셨을 테고, 그래서 자산이 아직 많진 않지만 아주 긍정적인 거는 저축률이 우선 높고 그다음에 이제 부채가 없다는 거.
네. 네. 네.
그러니까 이 상태에서 이제 계속 늘어날 일만 있으신 상태인 거죠. 근데 이제 문제는 약간 내가 조금 어려움을 겪더라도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어떤 일반적인 삶도 살고 하려면 이런 저축만으로는 이제 해결이 안 되다 보니까 일정 부분 어떤 자산 투자 같은 것들이 좀 하긴 해야 되는데, 기본적으로 어떤 부분이 좀 걱정이 되시는 부분이 좀 있을까요?
네. 그렇죠. 네. 어, 이 부분 전화 통화를 했을 때 이제 걱정되는 게 여러 가지가 있었는데, 첫 번째로는 지금 이렇게 저축하는 게 맞나.
음.
그러니까 이백만 원씩 저축하는 게 사실 적은 돈은 아니잖아요.
음. 아, 적은 돈 아니죠.
근데 일 년 동안 모으면 이천사백, 십 년 모으면 이억 사천, 백 년을 모아도 이십사억.
네.
<laughs> 근데 백 년까지도 우리가 뭐 살 수도 없는 거고, 보통 삼십 년을 산다고 생각을 했을 때 그러면 이억 사천에 세 배니까 한 칠억 이천 남짓이에요.
아. <laughs> 네. 네. 음.
적금이나 예금으로 모을 수 있는 돈은 한계가 있는 거고, 그러면 이제 뭔가 다른 재테크 수단 투자를 통해 가지고 돈을 불려가야 되겠다라는 위기감, 걱정은 드는데 그게 어려우신 거죠.
그렇죠. 음.
그래서 어떤 방식으로 좀 돈을 모으면 될지 자기도 공부는 할 텐데 뭐 걱정이 된다.
음. 네.
그 부분이 한 가지 포인트가 있었고, 그래서 이게 적금이 만기가 되면 이걸 또 어떻게 할지 이제 내년 칠월이긴 한데 그 부분이랑 두 번째는 지금의 소득 자체가 이백오십이 스물일곱 살에는 낮지는 않은 소득이잖아요.
음. 네.
이 정도면 괜찮은 소득이긴 한데 이분이 여러 가지 일을 예전에 경험을 해봤을 때 약간 복잡하고 어려운 일에 대해서는 어, 좀 힘듦을 느끼신대요.
아, 그렇죠. 음. 네네.
그러니까 요 정도 지금 일은 만족하고 계신데 뭐 승진이 되고 아니면 뭐 소득을 올리기 위해서는 복잡한 일에 접근할 수밖에 없잖아요.
음.
음, 근데 그런 부분에 있어서 그게 어렵다면 소득을 어떻게 늘릴 수 있는지.
그렇죠. 음. 제일 걱정되는 부분은 우선은 이제 사회에 나오신 지 이렇게 오래 안 되셨고, 그다음에 이제 일을 이제 본격적으로 하시는데 지금 저축이 잘 되시잖아요.
음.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주변에서 아마 아까 말한 차 같은 것처럼 너 이렇게 하면 안 된다라고 하면서 나타나는 어떤 그런 사람들.
아, 훈수, 훈수들.
그러니까, 그러니까 사람을 조심해야 되는 게 우선은 가장 처음인 것 같아요.
<laughs> 어. <laughs> 네.
왜냐면 이제 여기서 이제 지금 뭐 보험도 없으시고 하는데 어느 순간 이제 갑자기 이제 뭐 보험을 뭐 가입을 권유를 할 수도 있고 아니면은 어떤 것들 뭐 투자를 뭐 하라고 하면서 저번에 이제 사연 하셨던 것처럼 뭐 내가 도와줄 테니까 너는 잘 모르니까 어, 내가 자산 관리를 좀 해줄 테니까 너는 이제 차근차근 돈을 좀 집어넣어라.
그래. 네. 아, 아, 무슨 저기 자산, 자산관리사.
약간 이런 식으로 하면은 나도 모르게 아, 나는 좀 약간 이런 걸 잘 못하니까 누군가한테 좀 의지를 해야겠다는 생각이 있으실 수도 있는데 그거를 또 노리고 딱 나타나는 사람들이 또 있을 거란 말이죠.
어. 하.
아, 내가 복잡한 걸 계산해 줄 테니까 너는 좀 그냥 편하게 일만 해.
음.
아, 근데 그 얘기를 꼭 좀 조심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네.
제가 봤을 때는.
야, 맞아.
네.
이게, 이게 진짜 길 가다가 뭐 어떻게 아니면 지인에게 우연히 알게 되는 그런 사람들뿐만 아니라 은행이나 증권사 가가지고 뭐 가입할 때 권유받는 것도 그것도 조심하셔라.
네.
사실은 은행이나 증권사는 어떤 금융기관이든 금융상품을 판매해서 수익을 올리는 곳이잖아요.
네. 아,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나한테 좋은 상품, 나에게 유리한 상품을 권해주기보다는 일단 그 금융기관에 도움이 되는 상품들을 권할 수밖에 없는 구조거든요.
음. 네.
그리고 예전에 은행원, 은행 직원 아주 옛날인데 그분들을 상담을 할 때 한창 펀드 잘 나갈 때 있었죠. 공모 펀드 유행일 때.
음. 네네.
그럴 때 그분이 이제 하소연하는 게 있었어요. 진짜 은행은 언제 찾아오냐에 따라 가지고 호구가 될 수도 있고 진짜 운이 좋을 수도 있다.
음. 네.
그래서 예를 들어주신 게 그때 당시 베트남 펀드인가 어디 중국 펀드인가가 유행할 때예요. 런칭이 되면 실적이 딱 떨어진대요.
네.
그 지점에 채워야 될.
음.
이번 달에는 뭐 이백억 채워야 된다.
네.
라고 하면 그것만 집중적으로, 그러니까 이 펀드가 좋든 나쁘든 하필이면 오늘부터 찾아오신 고객한테는 요즘에 뭐가 잘 나가요 그러면 그것만 추천하는 거예요.
음. 네.
그 할당량을 채우기 위해서. 그게 이제 인사고과에도 반영이 되니까.
네. 음.
그런 구조를 생각을 해보시면 진짜 내가 아, 이 상품을 가입해야지라고 예를 들어 주택청약 그걸 맘먹고 가서 그런 식으로 가서 가입하는 상품이 아니고 추천을 받는 상품이면 대개는 우리한테 유리한 것보다 그쪽 금융기관에 유리한 쪽의 상품을 권유받는 경우가 많다. 그래서 어렵고 복잡한 상품을 만약에 추천을 받았다, 내가 생소한 상품을 추천받았다라고 한다면 일단은 현장에서 가입은 결정하지 마셔라.
음.
음, 결정하지 마시고 진짜 하시면 안 되는 게 어디 가서 그, 그 은행이나 이런 데 가가지고 추천해달라고 하는 거.
음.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뭐 중국 펀드를 하고 싶다라고 한다면 그렇게 딱 정해놓고 가면 그 중국 펀드 뭐뭐뭐 몇 가지 있어요 라고 해서 그거에서 비교하면 좋은데 그냥 막무가내로 가셔서 펀드 좀 하고 싶은데 추천해 주세요.
네. <clears throat> 음. 네.
뭐 요즘에 원금 좀 보장되고 이러면서 괜찮은 이율 나오는 것 좀 추천해 주세요. 이러면 그냥 거기서 판매하려는 리스트에 짜라라락 딱 호구되기 딱 좋습니다.
음.
예, 원금 보장되면서 그다음에 이율도 좀 높은 거예요.
그렇죠.
그럼 딱 보험 추천해 드릴 거예요. <laughs> 만기까지 유지하면 원금 보장되고요.
음.
거기에 이율은 적금보다 이렇게 높습니다.
음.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그런 말들 절대 하시면 안 되는 것.
그렇죠. 저는 뭐 그냥 아주 심플하게 봤을 때 지금 이분이 어떤 복잡한, 복잡한 거를 하는 거는 현실적으로 좀 어려울 것 같고요.
네.
아주 단순화를 하는 게 좋을 것 같다.
음.
그래서 뭐 제가 뭐 부동산을 해서 그런 게 아니라 사실 뭐 이런 분들이 금융 상품을 통해 가지고 부자가 되는 거는 어 쉽지는 않을 수가 있을 것 같아서 그냥 부동산을 하나 뭔가 하나 그냥 사고 그다음에 거기에 대해서 뭐 대출이 있으면 대출을 갚는다든지 이런 식으로 그냥 아주 심플하게 뭘 하나 소유를 하고 그냥 뭐 갚아 나간다.
어, 저도요. 음흠.
아니면은 저는 그냥 청약만 그냥 나는 그냥 계속 청약만 한번 노려본다거나 오피스텔이나 뭐 이런 뭐 빌라 이런 거를 가서 분양받으라는 게 아니고 절대 아니고요.
어. 음. 음. 어.
청약홈 같은 데에서 그냥 아파트만, 우리 동네 아파트, 신축 아파트만 그냥 계속 넣어보는 거죠. 네, 그렇게 해, 하는 것도 저는 나쁘지 않지 않을까.
음. 생각해보니까 제가 한 오십 대 분들 예전에 상담을 해드렸을 때 보면 이분들이 자산이 그냥 일반적인 회사원인데 뭐 자산이 꽤 모여있는 분들이 많이 있어요.
네.
근데 그분들이 돈을 번 과정을 보면 굉장히 심플했습니다. 그러니까 무슨 어디 복잡한 금융상품에 투자하고 채권에 투자하고 이게 아니라 그냥 예금 적금 예금 적금 빚내서 집 사고 어 집값이 조금 올라가지고 그거 조금 팔고 또 빚내서 집 사고 빚내서 집 사고 한 게 그냥 지금의 자산이 형성되어 있는 아주 심플한 과정이었거든요.
음. 네. 음.
어찌 보면 큰 변수 없이.
네.
그러니까 뭐 다른 금융상품은 여러 가지 생각해야 될 외부적인 요인이나 변수들이 많잖아요.
음.
근데 그런 식으로 지금처럼 예금 적금 열심히 가입해서 모아가지고 시드 만든 다음에 그거에 맞는 지금 삼십 대 정도 되면 대구의 집 한 채라고 생각을 하셨는데 한 일억 정도만 모여도 대출로 사억 정도만 하더라도 충분히 오억짜리 집 한 채는 살 수가 있는 거고 뭐 무리가 된다라고 하면 그거에서 언더로 맞추면 되는 거니까 그런 식으로 불려가는 게
아, 그렇죠. 음. 네. 그러니까 저도 그렇게 생각하는 게 제일 단순하지 않을까. 그러니까 내가 우선 돈을 열심히 모으시고 그다음에 그 돈을 가지고 뭐 일반 뭐 구축 아파트를 사시든 아니면 뭐 분양을 받든 그렇게 하면은 어쨌든 등기부 등본이라는 거, 법의 보호를 받는 어떤 소유권을 얻을 수도 있고, 그다음에 이제 대출도 어쨌든 금융권, 이제 은행에서 이제 하는 거기 때문에 뭐 특별하게 어떤 뭐 사기를 당한다거나 뭐 이럴 가능성이 뭐 그렇게 뭐 높은 구조는 아니거든요.
네. 네. 음. 그렇죠.
어찌 됐든 간에 이 구조가 뭐 단순하기 때문에.
뭐, 네. 지역주택조합이나 뭐 이런 거, <laughs> 이런 거 안 하면은, 어, 이 원수에게 추천해주는 그 리스트 있잖아요.
아, 그런 거 하면 안 돼요. 지주택이라거나 뭐 뭔가 뭐 아, 아니면 무슨 뭐 재개발 뭐 이런 거 재건축 뭐 이런 걸 노리시라는 게 아니라 그냥 아주 단순하게 그냥 내가 살고 싶은 집 사고 그냥 거기서 대출을 갚아가지고 나가다 보면은 일종의 집값 상승이 나중에 생길 수도 있겠다.
음. 아주 단순하게. 네.
그러면은 이것도 공부는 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럼 공부라는 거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
그렇죠.
아파트를 산다라고 음. 생각하면 사실 공부가 제일 쉽거든. 저는 아파트 투자가 제일 쉽다고 생각하는 거거든요.
음.
뭐 어떤 주식, 주식 투자보다.
복, 사실 복잡할 게 없잖아요.
왜냐면 주식이나 이런 것들은 좀 미래도 좀 전망도 많이 해야 되고, 그다음에 어떤 뭐 산업의 어떤 뭐 변화 이런 것들도 막 생각을 해야 되는데, 그러니까 나는 막 다주택자가 돼서 막 엄청난 부자가 돼야지라는 생각보다는 그냥 내가 살 만한 집을 하나 사겠다는 거는 그냥 남들도 좋아할 만한 집, 나도 좋아할 만한 집을 추려가지고 그중에서 좀 어떤 시세가 이렇게 약간 조정받았을 때 사면 된다라는 이 정도면 정말 쉬운 거라서.
예. 음. 음. 어떻게 보면 그 굉장히 심플한데 주식은 그런 지금 전망이나 이런 것들도 공부해야 되지만 과정을 보면 계좌 개설하고 돈을 입금한 다음에 얼마의 가격에 살지도 지정가가 있고 막 <laughs> 생각해보면 오.
네. 아, 막 그런 것도 있죠. 그, 그게 지금 오히려 숫자에 좀 약하시기 때문에 그냥 뭐 오억인데 다음 달에 가도 오억인 거 이런 걸 사야지, 내가 지금 뭐 오백만 원짜리 뭐 어떤 주식인데 막 분 단위로 막 초 단위로 막 바뀌니까 이런 것들을 좀 접근하시는 거는 좀 어렵지 않을까.
음. 음. 네. 어려울 것 같고.
아, 부-, 아니면 그냥 아예 그냥 청약만 그냥 계속 노리시는, 그러니까 단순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오히려 아까 말씀하신 대로 좀 결혼 이런 것도 생각을 하시고 있기 때문에 지금 나이 때 저축 열심히 하시니까 뭐 같이 어떤 저축을 하면서 좀 미래를 꿈꿀 만한 분을 만나는 데 좀 더 집중하는 걸로.
음. 네.
제가 봤을 때는 그 지금 아까 말씀하셨던 것처럼 이렇게 이백씩 모으면 일 년에 이천사백 모이고 언제 뭐 이억 삼억 모으냐라고 생각을 하실 수가 있는데, 어, 그거는 나만 그런 게 아니고 모든 사람들이 다 마찬가지인 거거든요.
네.
그리고 이제 그렇게 돈이 모일 때 그 과정에는 되게 지루하고 단순하죠. 사실 일 년에 이천사백, 그럼 한 사, 오 년 모아야지 일억 모이겠네 뭐 이런 생각이 드시겠지만 결국에 시간이 지나면서 모이거든요.
네.
그러니까 일억이 또 모이면 그 일억이 이제 이십 퍼센트만 불어나도 막 이천, 삼천이 되는 거기 때문에 내 연봉보다 막 소득이 막 늘어나는 구간도 옵니다.
음.
그러니까 결국에 어떤 이 복리 효과처럼 이게 이 그래프가 천천히 처음에 미비하다 이렇게 쭉 올라가는 게 있기 때문에 지금 뭐 답답하니까 아 그러면 아예 안 모을란다.
음. 아, 아, 최악이야 그게.
아니면은 그냥 모아서 우선 불려야겠다.
네.
그냥 우선 지금 막 이천이 모이는 것도 막 한 이십, 삼십 퍼센트씩 막 불어나는 거에 투자하고 다음 해 이천 모이는 것도 막 이십, 삼십 퍼센트씩 불어나면 훨씬 빨리 부자 되지 않겠냐라는 생각을 하실 수 있는데 그거는 좀 안 하시는 게 좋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음. 정말 최악이 그거예요. 아까 말씀드린 빤하게 내가 백만 원씩 모아도 야 이거 뭐 얼만큼을 모아야 일억 모으는 거야. 계산해보면 정말 멀리 느껴지거든요. 그러면 아 이렇게 모아서 서울에 집도 못 사는데 욜로 해야지.
음. 아, 그렇죠.
그게 정말 최악. 그냥 아예, 아예 가능성에 싹을 밟아버리는 정말 이 기회를 스스로 박탈하는 거니까 음, 지금은 한 걸음 한 걸음 걷는 게 되게 어려울 것 같지만 힘들 것 같지만 그런 아, 집 사야 되겠다라는 목표를 일단 갖고 계시니 지금부터 이렇게 일 년에 이백씩 이천사백 한 사 년 정도면은 다 모으잖아요.
아, 그럼 절대 안 돼요. 네.
음, 사 년 정도면 일억 가까이 모으는 거고.
사 년 모아봐야 삼십 대 초반입니다. 네.
어, 그러게. 그러니까 서른, 만으로 서른 하나면 훌륭하죠.
아, 그렇죠.
그렇게 일억 모았을 때 이제 집 사고 그러면 또 그 집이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 집값이 물론 떨어지는 상황도 구간도 오긴 하지만 장기적으로 보면은 잘 올라가니까 그럴 만한 곳에 또 집을 사야 되는 거고요.
네.
그런 공부만 하시면 좀 좋을 것 같아요.
그 워렌 버핏이었나요? 그분이 아마 나이가 육십 넘어선가가 전 재산의 팔십 몇 프로가 그때 이후로 생겼나? 아, 제가, 제가 알기로는 아마 그랬, 그렇습니다.
어, 아유, 저
퍼센트가 약간의 차이가 있는데 그만큼 이제 결국에 이 오랫동안 투자하고 결국에 나중에 이렇게 확 올라가는 그런 구간이 있기 때문에 아, 아까 말한 대로 지금 급한 마음이 생기는 순간 주변에 이제 지인이 이제 붙게 되고 그러면 그분들이 아마 뭐 이제 금융상품을 나한테 막 이제 사라거나 막 이런 식으로 나올 겁니다.
네. 네.
그러니까 그런 거는 하지 마시고 차근차근 모아보자.
네.
저는 오히려 단순, 아니, 더 단순하게 그냥 일억 모으자.
음.
일억까지는 그냥 아무 생각하지 말자. 저는 이게 더 좋은 것 같아요. 일억까지는 그냥 저축하시고 그다음에 뭐 결혼할 만한 사람을 좀 찾아보자.
음.
어, 이렇게 그냥 더 단순화하시면은 길이 보이지 않을까.
네. 그리고 지금 훌륭해요. 이백오십 받는데 이, 이 저축률 엄청나게 좋고 오히려 저는 약간 걱정되는 게 그 운동 외에는 아무것도 안 하시는 거 아닌가.
아니, 저축률은 너무 좋죠. 음. 아.
운동이 취미고 그게 되게 즐겁다면은 거기서 이제 스트레스 풀고 그러면 좋은데 너무 팍팍하면 나중에 이제 현타 오고 그럴 때 무너질 수 있거든요.
음.
그런 것들만 한번 길로 만들어 보시는 게 좋.
그리고 이제 뭐 소득이 이제 꾸준히 늘어나는 직업을 하시면 좋을 것 같기는 한데 그런 직업이 어떤 게 잘 맞을지는 저도 사실은 뭐 제가 이쪽에 전문가가 아니어서 그 잘은 모르겠지만 그런 것도 한번 그 의사를 지금 이제 꾸준히 지금 정기적으로 만나고 계시니까 한번 여쭤보는 것도 저는 좋을 것 같고요.
네. 그렇죠. 네. 네. 음.
그래서 어쨌든 내가 이제 일을 하면 돈을 받는데 그 시급이 조금 조금씩이라도 좀 늘어날 수 있는 뭐 약간의 기술이 조금 쌓이, 쌓여야지 사실 시급이 올라가는 거기 때문에 어떤 약간의 기술을 좀 배울 수 있는 무언가가 있지 않을까.
음, 음. 음.
어, 그걸 한번 찾는데 좀 더 집중하시면서 소득을 좀 높여보자.
네. 보시는 분들 중에서도 혹시나 이제 주변에 성인 에이디에이치디를 뭐 앓고 계시고 뭐 약을 드시면 이게 호전이 많이 되시는 분들도 있고 극과 극이라고 그러더라고요.
음. 아, 네. 고칠 수 있다면 고치는 게 좋겠죠.
통화를 해보니까. 예. 근데 본인은 별로 효과가 없는 것 같다라고 하시는데 그런 부분에 있어서 어떤 일들을 주로 이제 주변에서 하고 계신지 그 사례 같은 게 있으면은 이분 좀 도움이 되시라고 좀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음. 네. 영상 밑에 좀 달아주시면은, 어, 관련해서 또 이제 사연자분이 같이 보실 수도 있으니까 아, 응원도 많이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응원도 많이 해주시고요. 네. 또 훌륭합니다. 스물일곱에 팔십 퍼센트 저축이라니요.
아, 그럼요.
아유.
이미 대단한 거다라고 좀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주 훌륭합니다. 화이팅입니다.